트랄랄라, 버섯을 매일 먹어라. <clears throat> 하지만 이건 그냥 첫 화였을 뿐이에요. 다음 시간에 더 많은 드라마, 더 많은 로맨스, 더 많은 피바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봐요, 달링. 정말 장난 아니었어. 그래. 잠깐, 잠깐. 내 전화번호 줄게. 그럼 아마 네가 도움이 필요하면 내가. 이런 전화는 어디서 구했어? 완전 유물이잖아. 이건 문자도 안 되는군. 잠깐만 기다려줘. 왜? 우리 엄마가 준 건데. 잠깐만, 저 뭔 소리지? 자, 네 걸 업그레이드 해줬어. 이제 문자도 물건 보관도 되고 열쇠고리에다가 지하의 넘버원 SN에 가입도 시켜줬지. 우린 공식적으로 친구인 거야. <laughs> 화장실에 가야겠다. 문 뒤쪽으로 톡톡 다림질하는 노란 발이 보인다. 세이브를 하고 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뿜뿜뿜뿜 뿜뿜. 아, 여기 내려가는 거구나. 쓰레기통이다. 귀엽다고? 내놔. 아, 다 써버렸어. HP가 어느 정도 회복되는지는 안 나와있네요. 더 가져갈 순 없군. 벽 뒤의 공간은 몇 피트 넓이밖에 되지 않는다. 욕실. 어? 발이 없어졌네? 어? 그러면 올라가 보자. 쇽? 인간사. 그렇군.
똑같겠지? 두 명의 헐벗은 세프가 에너지 팬케이크를 서로에게 집어던지고 있다. 썩 제대로 와닿지 않는다. 인간사. <clears throat> 괴상한 안드로이드가 입에 토스트를 물고 학교로 달려가고 있다. 아마 지각한 것 같다. 끈적끈적한 분홍 물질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. 뭐지? 저 뒤에는 누굴까요? <laughs> 한 벌의 깨끗한 드레스가 있다. 괴물들이 보낸 편지가 있다. 프로기, 스노이, 도고 전부 뜯어보지 않는 상태로 남아있다. 분홍색 물고기에 그려진 전등이 달린 램프다. 엄청난 발명품이야. 안 쓸 땐 이 침대는 엄청나게 그리기 쉬운 상자로 접히는 모양이다. 오! 아까 메타톤 그림인가 보네요. 그러면 아까 저기 내려가보고 오른쪽으로 가보자. 그 다음에 트랄랄라, 저는 리버맨입니다. 그래. 오늘은 어디로 갈까? 스노우딘 워터풀? 스노우딘? 그럼 출발합니다. 오, 슝. 트랄랄라, 오늘은 물이 습하네. 스노우딘은 거기 아닌가? 언제 다시 와요, 트랄랄라? 그래, 여기. 오잉? 어쩌면 한 번쯤은 찡그러운 표정을 시도해볼지도. 아니야, 역시 못하겠어. 나 농담이 생각났어. 똑똑. 그게 전부야. 뭐지? 내가 시장을 하면 어떨까? 잘하지 않을 것 같진 않아. 그리고 난 책임 맡기 싫어. 정치를 좋아해. 그러니까 나랑 딱일 거야. <clears throat> 정성스럽게 장식된 트리다. 솔직하게 말하자면 내가 그냥 가졌더라면 하면서 <laughs> 보고 있던 거야. 어서오세요. 최고의 여관입니다. 하룻밤 80골드입니다. 떠난다. 너무 비싸? 여기는. 지금 와도 비싸.
알았어. 하나만 사자. 또 살 수 있을 만한 데가 있겠지? 에고. 시나몬빵. 일단 저장을 하고. HP가 몇이 회복되는지는 안 나오네. <clears throat> 아, 하나 더 살까? 딱히 뭐 할 만한 건 없네요. <clears throat> 트랄랄라 태워다 드릴까요? 오늘은 어디로 갈까? 한랜드. 와? 달린다. <laughs> 뭐야, 보트 아니었어? 트랄랄라 태미마을. 어두워진 랜턴의 방 뒤쪽에 숨겨진 방이라네. 언제 다시 와요, 트랄랄라. 일단 세이브하고. 잠깐만, 또 어디 갈 수 있었지? 얍. Waterfall. 너무 기니까 이름을 다 못 외워가지고 어딘지를 잘 모르겠어서. 바다에서는 도래? 아, 여기 거기네. 언제 다시 와요? 여기는 저기잖아. 안녕하신가. 여기가 똑같은 가격인데 오히려 더 조금 주네.
아, 잘못 눌렀어. 아, 잘못 눌렀어. 나갈래. 나갈래. 여기 아마 저기 뒤쪽에 방이 있었던 것 같은데. 그게 딱 봐도 언다인 방같이 느껴졌는데? 여기 아니었나? 어? 오, 너도 언다인이랑 놀러 온 거야? 좋았어, 나도야. 근데 오늘은 집에 없네? 원래 이 시간이면 돌아오는데 말이야. 그런데 오늘은 늦네? 그리고 전화도 안 받아. 이상하기도 하지? 그냥 여기서 언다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려고. 언다인이 오면 나한테서 전화할게. 알았지? 언다인 죽었어. 미안한데 아무도 집에 없다. 앞으로도 아무도 없을 것만 같다. 아니, 아직 안 왔어. 미안한데 영원히 안 올 거야. 쩝. 아, 여기 아니지. 와, 오랜만에 길치 본능이 샘솟는걸? <laughs> 다시 고양이로 고양인지 뭐로 바뀌었네. 한랜드. 그럼 출발합니다. 아우, 힘들다. 트랄랄라, 버섯을 매일 먹어라. 왜냐고? 그럼 내 말을 듣는다는 걸 알 수 있으니. 언제 다시 와요, 트랄랄라. 이런 장소에서 실험실을 보니 당신의 의지가 가득 찼다. 4개면 되겠지? 돈도 180원밖에 없어. 어쩔 수가 없어. 짠. 뿜뿜뿜뿜뿜. 언다인과 인간의 싸움을 못 봤다는 걸 막 깨달았어. 이건 뭐지? 헉? 차원상자? 아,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구나. 뭐 걔는 쓰러지지 않았으니 나중에 물어봐야겠다.
이제 인간에게 전화해서 이끌어줘야지. SNS 그거야? 설마? 저런저런. 벌킨이 어슬렁어슬렁거리며 다가왔다. 뭔가 안아주고 싶어. 마음이 따스해진다. 그리고 당신의 몸도. 아야! 아, 너무 사랑스러워. 야, 네 패턴은 사랑스럽지가 않은데? 가. 쟤 돈을 많이 주네? 그러면 좀만 더 잡아볼까? 안 뜨려나? 안 뜨는 것 같군. 1분 내로 전화한다. 웍! 웍! 증기의 씩씩 소리와 톱니바퀴 돌아가는 소리가 당신의 의지를 채운다. 마그마방. 손 쓰기 싫다. 이 짓도 안 하고 싶음. 키키키키키키. 오호. 삐비? 츤데레 플레인이 길을 막았다. 딱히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다. 유혹하기. 츤데레 플레인이 귀여운 윙렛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. 하? 이 멍청이? 오. 어? 츤데레 플레인은 당신을 경멸하는 듯이 코를 흔들고 있다. 접근하기. 너무 가까이는 말고. 에? 인간? 이거가 정답이었나요? 접근. 고개를 들더니 콧방귀를 낀다. 유혹? 이 멍청이? 고개를 들더니 콧방귀를 낀다. 얘는 좀 때려야 되나? 아이고. 인간이?
몸에서 연기가 나고 있다. 보내주자. 승리했다. 와, 마지막 번호에 발톱을 올려놓고 5분이나 있었어. 맙소사 해야겠어. 전화할 거야. 따르릉 따르릉. 딸깍. 대답하기도 전에 전화 한 쪽이 끄는 것 같다. 따르릉. 어? 아, 안녕. 그래. 파란 레이저는 내 말은 알피스 바꿨습니다. 안녕? 파란 레이저는 움직이지 않을 땐 맞지 않아. 주황색은 움직여야 하고, 그러면 안 맞는데. 저걸 지나가. 끊어. 삑. 맙소사, 내가 해냈어. 언다인이 내게 날씨에 대해 물어본 이후로 이렇게 그렇게 손은 놀려본 적이 없다고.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지나가도 되고. 잠깐, 아래에는 날씨가 없는데 왜 전화했지? 이거는 가도 되고. 아이고. 아이고. 오, 세상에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얘기 안 해줬어. 사진 업로드. 귀여운 내 모습. 분홍색 반짝이 필터를 쓴 쓰레기통 사진이다. 따르릉. 알피스 바꿨습니다. 그 북쪽 문은 잠겨있을 거야. 오른쪽과 왼쪽에 퍼즐을 풀어야 열려. 네, 내 생각엔 오른쪽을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삑. 오른쪽을 먼저 가라. 체력이 없는데 일단은 뭐 일하러 가는 길이 막혀서 핸드폰으로 메타톤 방송을 볼 시간이 생겼어. 오늘 특수효과 정말 놀라웠어. 그 인간 정말 진짜처럼 보였다고? 메타톤? 그래, 그 로봇은 이 지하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스타지. 팬클럽에 가입한 회원수도 아마 최소 둘, 아니 36명은 될걸? 내가 퍼즐을 설명해줘서 재미없어지면 어떡하지? 반대편 함선을 쏴라. 상자를 옮기고 임무를 완수해라. 이해가 안 되는데?
이해가 안 되는데. 아. 아이씨, 떨어지질 않네. 따르릉. 엘피스야. 저 파랑 레이저는 아예 지나갈 수 없을 것 같네. 하지만 왕실 과학자인 내겐 좋은 계획이 있어. 내가 해킹해서 꺼버릴게. 삑. <laughs> 오. 아이고. 드디어 레이저가 꺼졌군. 이제 자유로워졌으니 우린 그냥 여기 계속 서 있을래. <laughs> 뭐야 그게. 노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엄청나게 많은 퍼즐이 작동했어. 정말 큰 문제야. 진짜 장난 아니야. 이걸로 학교도 쉬어야 되니까. 이것도 똑같은 방식이네요.